그리고 피해자가 조금이라도 다친 경우에는 아무래도 만의를 위해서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하지만 부득이한 사정에 의해서 신고를 못하게 된 경우에는 뭐 어떤 조치가 필요합니까?
예. 이제 신고를 부득이하게 해서 이제 못하게 되면 우선 피해자를 이제 병원에 데리고 가서 진단을 시켜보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고요.
네, 네,
경우에 따라서는 피해자가 병원에 안 가겠다, 괜찮다, 또는 피해자가 급한 일이 있어서 그냥 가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랬을 경우에는 주변의 목격자를 충분히 확보해서 이 사고를 유발한 이 사람 입장에서는 이 피해자를 병원에 데리고 가고 또 충분한 조치를 취하려고 했는데 피해자 측에서 거절해서 그와 같은 일을 하지 못했다.
네, 네,
이런 것들을 객관적으로 좀 입증할 수 있는 이런 절차를 밟아두는 것이 좋고요. 가장 좋은 것은 경찰서에다가 그냥 피해자가 떠나버렸다고 하더라도 경찰서에 전화해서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에 어디 어디 가령 서구 치평동 몇 번지에서 이러이러한 교통사고가 발생했는데 피해자가 그냥 가버렸습니다.
네, 네,
근데 혹시 뒤늦게라도 교통사고 뺑소니 신고가 들어오면 그때 사고가 났던 사람이 나 누구누구이니까 이렇게 연락을 해 주십시오라고 경찰서에 신고를 해놓으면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기겠습니다.
음, 네. 네. 자동차 이런 교통사고가 났을 때 이제 내가 잘못했을 경우가 있고 또 상대방이 잘못했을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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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럴 때 또 대처하는 방법도 아무래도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예, 예. 우선 그 상대방 이제 잘못일 경우를 좀 보면요.
네,
카메라로 상대방 차량의 위치, 또 충격 부위, 또 차량 번호를 이제 찍어두는 게 좋고요.
네,
특히 사진 찍기 전에 함부로 사고 차량의 위치를 가급적 안 옮기는 게 좋겠습니다.
네,
그냥 곧바로 옮겨놓으면 자신의 과실을 나중에 상대방 차가 과실을 부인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사진이나 이렇게 라카 페인트로서 사고 위치 이런 것들을 좀 명확히 해놓고 나서 차량을 옮기는 것이 중요하고요.
네, 네,
또 상대방 과실에 의해서 사고가 났을 때는 상대방 차량 운전자의 운전면허증, 또 자동차 등록증을 보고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거꾸로 이제 내 과실로 인해서 사고가 났다 이랬을 경우에는 우선 피해자를 최우선적으로 병원에 이제 후송 조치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후송 조치를 할 때는 구급차를 부르고 또 경찰서에 사고 신고를 해두는 것 이런 것이 좋고요.
네, 네,
이제 상대방 측에 운전면허증을 달라라고 했을 때 운전면허증이나 자동차 등록증을 보여는 주되 그냥 건네주지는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또 그 사고에 대해서 100% 당신 과실임을 인정하라라는 요구를 받았을 때 전체적으로 내가 잘못하긴 했지만 이 교통사고는 보면 100% 잘못은 없습니다.
네, 네,
이제 신호를 위반해서 들어간 경우 외에는 100% 잘못은 없기 때문에 대체로 내 잘못이라는 것만 인정하고 100% 잘못이라는 이런 문구를 전적으로 어떤 각서를 써준다든지 이런 것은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겠고요.
음,
그 사고 현장에 있었던 목격자를 확보해서 이 사람의 이름이나 전화번호를 확보해 주는 것이 나중에 이제 사고 처리를 위해서 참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네.
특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런 뺑소니 이제 사고 경우에는 그런 뭐 벌도 좀 엄하게 이렇게 처벌이 되는데요.
예. 예, 예.
어떤 경우를 우리가 뺑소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이제 법적으로 정의를 하면 교통사고로 사람을 다치게 하고 구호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냥 가버리는 것을 말하는데요.
예, 예,
뺑소니는 사회적으로 참 죄질이 나쁜 범죄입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조금만 구호조치를 하면 한 생명을 구제하고 또 한 사람이 평생 장애를 안 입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현장을 그냥 떠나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에 의해서 이제 아주 엄격하게 처벌을 하는데요.
예,
행정적으로는 뺑소니가 됐을 경우에는 이제 운전면허가 취소가 되고요.
네,
보통 한 4년 정도 면허를 딸 수 없게 됩니다.
네.
또 음주운전 뺑소니의 경우에는 5년 동안 면허를 딸 수 없도록 그런 벌을 주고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 한 여배우가 뺑소니 이런 사건으로 좀 몰리면서 이슈가 됐는데요. 뭐 어떤 이유 때문에 뺑소니로 이렇게 생각하게 됐죠?
예, 예. 예, 이제 그 탤런트 한예슬 씨라는 분이 이제 서울 삼성동에 있는 본인의 집 근처 주차장에서 지나가는 사람하고 아주 정말 그렇게 살짝 스치듯 말듯 지나갔었는데, 이제 피해자 측에서는 자기가 이제 이렇게 정말 큰 충격을 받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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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진단을 이렇게 3주나 나올 정도로 이렇게 큰 상처를 입었다라고 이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경찰이 조사를 해본 결과 이 진단서가 사실상 이제 거짓에 가까운 진단서를 끊고 단 하루도 병원에 치료하지 않은 것이 밝혀졌습니다.
네, 네, 네,
결국은 이제 상대방이 탤런트임을 이유로 인해서 돈을 뜯어내기 위해서 이런 이제 어떤 상해를 다친 것을 좀 부풀린 사건으로 보였는데요.
음, 네,
결국 경찰은 최종적으로 이 한예슬 씨에 대해서 무혐의 처리하기로 했다고 이제 이렇게 밝혔는데요. 피해자가 병원에서 단 하루도 치료를 안 받았고 상처를 확인해 보니까 굳이 병원 치료를 안 받더라도 그냥 자연적으로 본인이 약간 멍든 정도에서 자연적으로 치유가 가능한 것이어서 그 정도면 이 사람이 다쳤다고 볼 수 없다는 이유로 이렇게 무혐의 처리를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고의가 아니고 이렇게 이제 사고 후에 당황한 나머지 이런 후속 조치를 좀 미흡하게 해서 좀 뺑소니로 이렇게 몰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 예,
그래서 일반 우리 운전자들이 뺑소니로 좀 몰리지 않기 위해서 좀 이런 대처할 수 있는 요령에 대해서 이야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어린이 충격 사고인데요.
네,
애들 같은 경우 그냥 막 뛰어다니다가 도로로 뛰어와서 그냥 지나가는 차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운전자 잘못이기도 하지만 어린아이 잘못도 크죠.
네, 네,
근데 이제 어린아이 같은 경우 그렇게 부딪혔다가 보통 또 그냥 곧바로 일어나서 뛰어갑니다. 애들이 이제 몸이 유연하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운전자 입장에서는 내 잘못은 아닌 것 같고 얘가 와서 살짝 부딪힌 것 같은데 일어나서 그냥 뛰어나서 가버렸고 그러면 그냥 아무 일도 아니구나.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냥 운전해서 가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뺑소니로 처리되는 경우가 가장 이렇게 많습니다.
네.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이 억울하다고 생각을 할 텐데요. 법의 입장에서 보면 이 어린이가 사실은 그 순간에는 모르지만 속에 안 보이는 어떤 눈에 안 보이는 내상을 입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어린이를 잡아서 병원에 데리고 가서 진찰을 통해서 다친 데가 있는지 속병이 있는지를 이제 확인시켜보라라는 것이 이제 취지인데요.
네.
정말로 어린이를 잡지 못하고 그냥 뛰어가 버렸다 이랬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찰에 112에 신고해서 이렇게 이름도 모르는 어린이가 내 차에 충격하고 갔다.
네. 네.
그래서 혹시 그런 신고가 들어오면 그게 바로 나니까 연락을 해달라, 보험 처리하겠다.
네.
이렇게 하면 뺑소니로 어떤 문제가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찰에 그냥 곧바로 전화를 해둬야 된다.
네.
이 점을 잊지 말으셨으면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부상자를 일단 병원으로 후송을 하게 되면 뭐 최소한 뺑소니는 아닌 걸로 생각해도 됩니까?
예. 근데 100% 이제 그런 것은 아닌 게요.
네.
가령 이제 병원에 후송만 해놓고 그냥 아무런 자기 이름이라든지 연락처 이런 것을 안 남기고 가버렸다.
네. 네.
이랬을 경우에 이제 치료비를 누가 부담할지가 문제되지 않습니까?
네.
사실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병원에 후송만 시켰다 그래서 뺑소니가 아닌 것은 아니고요. 병원에 후송도 시켜야 되고 또 자기의 이름, 인적사항, 전화번호, 연락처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알려주어야만 뺑소니가 아닙니다.
네. 네.
또 어떤 경우에는 그 병원에 후송시켰는데 이제 경찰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가해 운전자가 누구냐, 다치게 한 이 가해 차량 운전자가 누구냐 이랬을 때 물어보면 순간 겁이 나가지고 제가 운전자가 아니고 저는 그냥 목격자일 따름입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수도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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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런 경우에도 뺑소니가 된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으니까 자기가 사고를 냈으면 꼭 그 자리에서 아, 제가 사고를 낸 그 차량 운전자입니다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만 뺑소니가 안 되겠습니다.
음. 네. 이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제 본인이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차량이 직접적으로 충돌을 하지 않았는데 자신의 차로 인해서 상대방의 사고를 좀 이렇게 유발했을 경우에 뺑소니 책임을 지는 경우가 있습니까?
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가령 이제 사거리 교차로상에서 신호에 위반해서 교차로에 들어갔는데 정상 신호에서 오던 차량이 사실은 이 신호에 위반해서 들어온 차를 피하기 위해서 피해가다가 이제 교통사고를 낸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러면 외형상으로 보면 이 피한 차량이 이 사고를 낸 것 같지만 실제 원인은 이 신호에 위반해서 사거리에 들어온 이 차량이 사고를 낸 것입니다.
네,
법률적으로.
네,
근데 그런 경우에 내 차가 그냥 직접적으로 충격 당사자가 아니니까 나는 이 사고하고 상관없다라고 가버렸다면 이런 경우에는 법적으로 뺑소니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음, 네.
그럼 뺑소니에 해당되는 그런 요건들 뭐 별도로 좀 마련이 돼 있습니까?
예. 예, 이제 대법원 판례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우선 사고로 인해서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다쳤다는 것을 알았거나 또는 어느 정도 어렴풋이 짐작하고 있어야 되고요.
예, 예,
또 피해자를 구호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지 않고 현장을 떠나야 되고, 또 가령 내가 누구인지, 누가 사고를 냈는지 그 인적사항이라든지 사고를 낸 사람의 이름, 연락처 등을 불투명하게 했을 경우, 이런 경우가 이 뺑소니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예, 예, 네. 사고 운전자가 처음부터 구호 조치를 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경찰이나 구급차가 왔을 때 이렇게 옆에서 잠시 이렇게 구경을 하면서 이렇게 좀 옆에 좀 거들어주고 이랬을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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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 거들어 준 것만으로는 부족하고요.
네,
자기가 사고를 냈고 이 자기의 연락처, 주소, 또 전화번호가 뭔지를 정확하게 가르쳐 주어야만 뺑소니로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네, 네,
즉 구호조치를 취하더라도 그 완벽한 구호조치를 취해야만 법적으로는 뺑소니가 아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철저하게 구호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적극적인 구호 조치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좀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 예, 예,
피해자를 병원에 데려다 준 것만으로는 구호 조치를 했다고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판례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런데 뭐 가벼운 접촉 사고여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뭐 귀가를 했는데 나중에 피해자가 뭐 병원 진단서를 끊어서 이렇게 뺑소니로 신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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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말로 교통사고 경우에는 한 이틀, 3일 지나서 느끼게 되는 내상을 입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네,
그래서 이 2주, 3주 진단이 내상을 입어서 진짜로 치료의 필요성이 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이게 교통사고고 뺑소니로 처벌을 받게 되는 것이고요.
네,
아까 한혜슬 씨 사건처럼 그냥 멍 하나 살짝 들어있고 병원에서 진단서만 끊었지 사실은 전혀 뭐 어떻게 치료할 필요도 없고 치료를 안 해도 몸이 이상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상해가 아니기 때문에 뺑소니로 처벌을 안 받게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불의의 교통사고가 발생되었을 때 현장을 조치하는 요령을 어느 정도만 숙지하고 있으면 불이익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